자, 안녕하세요. 아진쌤입니다. 우선은 상자깡을 좀 할게요. 상자깡을 하고 그 다음에 돈을 조금 모은 다음에 해볼게요. 자, 상자깡. 우선은 2800을 찍었기 때문에 브롤 상자부터 열어보도록 할게요. 볼, 스파이크, 냈고요. 그 다음에 요거 뭐 받아. 여러분, 요거 뭐 받아, 뭐 받아. 뭐 받을까? 지금 그 다음에 높은 게 칼이거든요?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애로 받을까? 어떻게 할까? 비비? 로사? 크로우? 진? 비비? 아무거나? 리코! 리코, 리코, 리코 어딨어? 리코. 비비요? 비비 어딨어? 비비는 아직 멀었잖아. 눈 감고 고르자고요? 아, 눈 감고 고르자고? 진짜로? 눈 감고 고른다 그러면 나 눈 감고 고른다? 알았어. 그러면은 기다려봐. 자, 지금 아진쌤이 마우스로 하는 거기 때문에 자, 눈 감고 골라요, 저. 자, 눈 감고 골라요. 자, 눈 감고 고릅니다. 아진쌤은 아무거나 해도 돼서 상관없는데 골라줬어? 어? 타라 됐어, 타라. 타라 됐네? 하, 타라 쓰지도 않는데. 타라 됐네. 자, 타라 됐고요. 타라 어쩔 수 없어. 이거 눈 감고 뽑은 거라서. 자, 그 다음에 일반 상자 한번 가볼게요. 설마 나오진 않겠지? 무엇이? 무엇이? 물론 모티스가. 모티스만 나오면 되거든? 자, 갈게요. 타라 얕보지 마. 알겠어. 아, 모티스 하나 없어. 자, 여기서 모티스 뜨면 진짜 대박이다. 하지만 안 나올 것 같죠? 안 나올 것 같아서 돈이나 많이 주세요. 아진쌤 프랭크 좀 저기 하게. 좋았어. 좋았어. 쭉쭉 줘라. 자, 이번에 대형 상자 갈게요. 대형 상자에서 저번에 한번 나왔었는데 안 나왔네요. 안 나왔네요. 아무것도 안 나왔네요.